야, 꽃뱀이네요, 꽃뱀. 지금 걔가 짖길래 싹 와봤더니 꽃뱀 한 마리가 여기 숨어있네. 싹 이렇게 낙엽 긁는 같은 소리가 들렸고요. 야, 저것도 저거 머리 쳐들었다. 꽃뱀이에요, 꽃뱀. 화사라 그러죠, 화사. 저거 어떻게 할까? 저거 잡아 말어. 잡아 말어. 싹 가만히 있죠, 저것도 아주. 우리 구레가 저기 벌판이가 짖으니까 저기 여기. 아, 혀 낼름낼름 거리는 거 봐라, 요거. 아, 엄청 빠르다. 이야, 산으로 올라가는 거 봐라, 저거. 빠르다, 빨라.
아따, 빠르다, 빨라. 원래 지금 이런 지형이, 야, 우리 그 사방담 해갖고 무너진 자리인데, 요런 데가 뱀이 많죠. 이렇게 돌들 많고 따뜻해가지고. 아, 참, 요런 데 뱀 한 마리 숨어 있으면 진짜 찾아보기, 찾기 무지 힘들어요. 항상 조심해야 돼. 어쩐지 개가 땅을 보고 짖길래 자세하게 따라와 올라와 보니까 100% 있네. 100% 있어. 참, 자세히 살펴봐야 돼요, 그것도 또. 아, 지금 낫 갖고 왔어요. 여기 풀이 이 나무들 가까이에 이렇게 돼 있는 데들은 예초기를 돌리지 못해요. 또 왜 또 얘 끊어졌나? 또 왜 이렇게 됐냐? 아, 빠졌네. 이런 데는 예초기를 돌리질 못해갖고 낫 아까 갈아가지고 온 거예요. 아까 여기서 요거 요 딸기 있는데, 딸기 옆에 있는 이 나무 잘랐는데 저 위에서 벌판이가 땅을 보고 짖길래 아까 뛰어간 거거든요. 그랬더니 바로 그냥 화사 한 마리가 있었네. 예. 또 이제 이거 풀 자르던 거 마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